6성급의 식스센스 리조트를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입구부터 방문객 리스트를 한번 더 확인을 하고 들어가야 합니다. 전세계 체인 호텔 중에 하나인 식스센스 울루와뚜 호텔 같은 경우에는 전객실이 ocean view가 보인다는 굉장히 큰 장점이 있습니다. 발리에서는 ocean view가 보인다는 게 흔하지 않은 리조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허니문이라든지 커플 여행 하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큰 매력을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로비에서 잠깐 기다려주세요.
식스센스예요. 지금 로비에서 보이는 저 ocean view. 날씨 되게 좋은데 약간 절벽 쪽에 위치하고 있어서 바람은 조금 불어요. 딱 시원하게 좋은 정도? 날씨 봐, 너무 좋다. 식스센스 울루와뚜 발리의 큰 장점은 전 객실에서 ocean view가 보인다는 게 아주 아주 큰 장점입니다. 아침에 눈 떴을 때, 저녁에도 욕조에서 목욕을 하면서도 수영을 하면서도 ocean view가 보인다는 게 제일 큰 매력입니다. 소파에서 TV를 보다가도 침대에 누워서 보고 싶다면은 이렇게 TV를 꺼내서 침대 쪽으로 향한 다음에 침대에 누워서도 TV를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침실 옆칸으로 가시면은 욕조가 나오는데 이렇게 욕실에서도 ocean view가 바로 보인다는 게 너무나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리고 세면대도 2개, 옷 놔둘 수 있는 옷장도 엄청 크고 여기서 바로 샤워실이 연결이 되는데 샤워도 이렇게 안쪽에 한 곳, 바깥쪽에 한 곳, 그리고 수영장 옆에서도 바로 갈 수 있는 샤워장도 하나가 더 있답니다.
울루와뚜 지역은 사실 시내와는 거리가 좀 있기 때문에 밖에 나가서 구경할 수 있는 시내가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숙소에서 지내시는 분들이 뭔가 필요한 것들이 있다든지 하고 싶을 때에는 이렇게 gift shop에 와서 구경을 하라라는 의미에서 gift shop을 좀 크게 만들어 놨다고 해요. 이곳에서 만드는 것들도 친환경 천연 소재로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런 것도 다 플라스틱 재질을 못 쓰니까 약간 대나무 같은 뭐 그런 것들을 사용을 한대요. 여기는.
Hari ini kita punya blueberries.